안녕하세요. 꽃사랑가든입니다. 산초나무는 우리나라에서 자생하는 수목고가 일부 조경 공간에 식재하거나 산에 조림한 수종 가운데 흔히 만날 수 있는 산초는 열매가 많이 달려 예로부터 다산과 풍요를 상징하는 나무였고, 가시와 냄새는 귀신이 무서워서 무서워한다고 울타리로도 많이 심었다 하며, 산초향은 모기가 싫어한다는 한다고 알려져 있죠. 오늘은 이런 의미로 옛 어른들을 즐겨 집 가까이에 심고 가꾼 산초나무 열매인 산초의 약성 효능과 제피라고도 하나 연못가에도 논두렁 뚝에도 삼 미터쯤 자란 큰 나무, 산초나무가 여러 그루 있습니다. 또 논밭 부근 주변 야산에도 산초꽃은 향기가 없으나 벌들이 많이 찾아오는 걸 보면 아마도 꿀이 많은 이런 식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산초나무는 노란 꽃에서 파란 열매가 달리는데, 산초나무는 붉은색을 띠나 열매가 갈라지면서 반짝반짝 빛나는 까만 씨앗이 됩니다. 이 씨앗을 따서 기름을 짜면 산초기름입니다. 또 산초 열매가 푸른색을 띌 때 따서 장아찌를 담기도 하고 또 담금주도 하고, 뿐만 아니라 산초 잎이 어릴 때 따서 나물로 먹고 산초 열매 껍질을 초피처럼 향신료로도 사용됩니다. 천초, 향초, 상초, 야초, 애초 등등 산초 기름은 시중에서 한 병 정도인 삼백육십 밀리리터에 십오만 원이나 나가는 아주 고가의 기름입니다. 산초나무가 꽃을 피우고 작은 열매가 파랗게 열려서 조금 자라날 때 어린 열매를 따서 찹쌀가루로 풀을 끓여 살짝 바른 후 햇빛에 말려 기름에 튀겨서 양주를 드실 때 안주로는 최고의 입맛을 돋구어주는 고급 안주로 쓰이고, 어린 잎은 밀가루나 찹쌀가루를 잎에 발라 기름에 튀겨 안주로도 사용하기도 했, 했지요. 열매가 다 익으면 그 열매, 열매로 씨앗을 기름을 짜서 머리기름으로 소주병 하나에 만 오천 원 하는데 지금은 십오만 원을 구입을 하기도 어렵다고 합니다. 소화를 못하는 사람에게 병뚜껑으로 한 잔 정도로 마시면 따뜻한 물로 입안에 개운하게 씻어주는데 하루에서 삼 일 정도면 깨끗이 소화불량의 약으로도 많이 사용했다고 합니다. 요즘은 좀 더 제품도 많지만 옛날에는 이름난 기름으로 소문난 약재와 멋내기 기름으로 명성을 높이던 것이었죠. 또 산초잎은 요리할 때 산초 어린잎을 하나에서 세 개 정도 넣으면 생선 비린내를 없애주는 좋은 식용에 도움을 주기도 하고, 산초나무는 암수 땅그루로 칠월에서 구월까지 끝, 끝에서 나오는 산방꽃화서에서 연한 꽃, 노란색 꽃을, 꽃이 달립니다. 작은 꽃술, 꽃줄기가 마디가 있으며 수꽃은 곧게 서서 꽃잎 밖으로 나온 다섯 개의 꽃술이 있고 높이는 삼 미터 정도 되고 나무 껍질은 회갈색으로 돋아난 가, 가시가 있고 어긋나게 달리는 잎은 우상복엽으로 열세 개에서 스물세 개의 작은 잎으로 구성됩니다. 잎에서 산초 특유의 향기가 나고 암수 땅그루로 칠월에서 구월까지 끝에서 나오는 산방화서에 연노란색의 꽃이 피고 작은 꽃줄기가 있으며 꽃, 수꽃은 곧게 서서 꽃잎 밖으로 나온 다섯 개의 수술이 있고 암술은 암술머리에 세 갈래로 갈라진 한 개의 암술이 있고 삭과는 시월에 갈색으로 익으며 껍질이 세 개로 갈라져 검은색의 종자가 산출되고 중부 이나무 산지에서 자생하는 낙엽 활엽 관목이고 원산지는 한국이며 국외로는 일본, 중국 등지에 분포합니다. 산초나무는 잎과 열매에서 특유의 향이 나기 때문에 오래전부터 여러 가지로 활용되던 기록이 있는데 산초나무가 초피나무와 같다는 분들도 있는데 가시가 어긋나는 경우 산초나무, 가시가 마주보고 있으면 초피나무인데 또 열매의 경우도 초피나무는 붉은색을 띠는 갈색이고 산초나무는 겨우 초록빛을 도는 갈, 갈색과 익으면 검은 씨들이 향기 있기 때문에 어, 향신료로 많이 사용합니다. 구독, 알람, 좋아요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